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 모두 잘 계시죠? 자, 오늘은 2023년도 계묘년에 원숭이띠, 쥐띠, 용띠가 삼재인 것은 우리 모두 다 아실 겁니다. 이분들은 내년 2024년도까지 삼재가 머물게 되고 사주에 따라서 좀 더 일찍 나가는 분이 있고 이보다 더 늦게 나가는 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본인들 삼재가 언제 들어오는지 어느 해에 들어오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제가 무슨 띠는 어느 띠 해에 삼재가 들어오는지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쥐띠, 원숭이띠, 용띠는요, 범띠해에 삼재가 들어오고 토끼띠 해에 눌삼재가 되고요. 또 용띠 해에 나가는 삼재입니다. 자, 용띠 해까지 3년이 머물게 되어 있는데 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좀 더 일찍 나갈 수 있고 좀 더 늦게 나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뱀띠, 닭띠, 소띠생은요, 돼지띠 해에 삼재가 들어오고 쥐띠 해에 눌삼재가 되고요. 소띠 해에 삼재가 나갑니다. 또 돼지띠, 토끼띠, 양띠생은요, 뱀띠해에 삼재가 들어오고 말띠해에 눌삼재가 되면서 양띠해까지 머물다 삼재가 끝납니다. 범띠, 말띠, 개띠생은요, 원숭이해에 삼재가 들어오고 또 닭띠해에 눌삼재가 되면서 개띠해가 지나가면서 삼재가 끝납니다. 자, 이 점은 변하는 거 없으니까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 외에 소띠생분들은요, 매월 7월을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. 범띠생은 4월, 10월, 11월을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음력으로 말하는 거예요. 또 토끼띠 분들은요, 1월, 10월, 11월을 조심하시고요. 용띠생 분들은 매월 4월, 8월, 10월을 조심하면 좋습니다. 뱀띠생 분들은 4월, 7월, 8월을 꼭 조심하시는 게 좋고, 말띠생 분들은요, 4월, 10월, 11월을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럼 양띠생 분들은 어느 달을 조심하냐? 1월, 10월, 11월입니다. 또 원숭이띠 분들은요, 5월, 7월, 10월을 조심하시고, 닭띠생 분들은 5월, 11월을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. 개띠생 분들은요, 1월과 2월을 조심하시고, 돼지띠 분들은 1월, 2월을 조심하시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여러분들이 참고로만 들어준다면 그래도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여러분 궁금해하지 마시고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. 나는 어느 해에 삼재가 들어와서 어느 해에 나간다, 어느 띠에 나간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고맙습니다.